형사전문 변호사 권용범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정도는 보험 처리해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그 설마가 어떻게 실형이 되는지 실제 법원 판결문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험사기 정말 많습니다. 그중 가장 흔한 유형 첫 번째, 바로 고의 교통사고입니다. 차선을 변경하는 차를 일부러 쿵, 뒤에서 살짝 후진하는 차를 일부러 쿵, 이런 식으로 고의로 사고를 일으키는 경우입니다. 한 피고인이 열세 번의 고의 교통사고를 냈습니다. 차선을 변경하는 차를 일부러 부딪히거나 좌회전하는 차와 충돌을 피할 수 있었는데도 그냥 들이받았습니다. 국과수 감정 결과는 피고인이 충돌을 회피할 시간이 충분했음에도 가속 페달을 밟았음, 고의사고 가능성이 높음이었습니다. 피고인이 충돌 직전에 오히려 가속을 하거나 상대 차 쪽으로 핸들을 트는 장면까지 블랙박스 영상에 다 찍힌 겁니다. 이렇게 해서 챙긴 보험금이 얼마일까요? 무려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법원은 징역 사 년 판결에 법정 구속까지 시켰습니다. 피해 금액이 오억 육천만 원이나 되고 열세 번의 반복적, 조직적 범행이라는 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다음으로 흔한 두 번째 유형은 허위 과다 입원입니다. 소위 나이롱 환자죠. 입원할 필요가 없는데도 병원에 누워있거나 실제로는 매일 외출 외박하면서 입원 일당을 타가는 경우입니다. 한 판결에서 피고인이 무려 백팔십일 회에 걸쳐 일억 구천만 원의 보험금을 타냈습니다. 실제로는 통원 치료만 받아도 되는데 한방병원에 입원 서류만 올려놓고 자유롭게 외출하며 일상생활을 다 한 경우입니다. 또 다른 사건에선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이건 적정 입원 기간을 백구십육 일이나 초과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입원은 의사가 결정을 하죠. 하지만 법원은 입원이 필요한 특별한 진료 내역이 없고 통상적 진료기간을 명백히 넘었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과거에 이미 똑같은 짓을 하다 걸린 전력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성형외과와 브로커가 짜고 벌인 조직적 범죄의 경우입니다. 실제로는 수술을 하지 않았는데 여유증, 다한증 수술을 받은 것처럼 서류를 조작했습니다. 진단서, 수술기록지 모두 가짜였습니다. 환자 모집책, 허위 서류 발급 병원, 보험금 청구 환자까지 역할이 명확하게 분담된 조직적 범행이었습니다. 법원은 의료시장의 질서를 혼란시키는 중대범죄라며 총책에게 징역 이 년 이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보험사기 판결 왜 이렇게 무서울까요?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 때문입니다. 이득액이 오억 원만 넘어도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 즉 최소 형량이 징역 삼 년입니다. 아까 오억 육천만 원 사기를 치고 사 년 받은 게 절대 과한 게 아닙니다. 억울하게 엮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정말 한순간의 실수로 이런 일에 연루되었다면 그러면 어떻게 형량을 낮출 수 있을까요?
법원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바로 피해 회복입니다. 실제로 일억 구천만 원을 편취한 피고인이 피해 보험사들에게 전액을 변제하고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합의서를 받아서 징역 일 년에서 시월로 감경된 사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진심 어린 반성과 초범 여부입니다. 이미 동종전과가 있거나 집행유예 기간이라면 위험합니다. 보험사기 이 정도쯤은 없습니다. 다음 이 편에서는 이건 사기가 아니다 라고 당당하게 싸워서 무죄를 받아낸 실제 판결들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보험사기 조사를 앞두고 계신다면 형사전문 권용범 변호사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